눈물의 기도가 눈물을 그치게 합니다. 기도하지 않으면 계속 울어야 되고요, 울면서 기도하면 울음을 그칠 수 있어요. 우리의 눈에 눈물이 말라가고 있어요. 안타까운 일입니다. 우리 안에 다시 한번 생각과 지식으로 굳어져 있는 우리의 이 단단한 심령 가운데 우리 마음 깊은 곳으로부터 다시 하나님을 향한 눈물이 회복되는 은혜가 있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 다윗은 하나님 앞에 그 심상을 적시고 요가 눈물 위에 뜰 때까지 하나님 앞에 울고 울고 울면서 하나님 앞에 간구하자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줄로 믿습니다. 지나온 날들을 탄식하기보다 하나님 앞에 간절히 회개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이 오늘도 은혜 베푸시고 주의 자비와 긍휼로 함께 하실 줄로 믿습니다. 연약해 보이고 볼품없어 보이지만은 하나님은 오늘도 이 땅에 울면서 기도하는 주의 백성들의 눈물을 닦으시는 하나님이시다. 우리 성경을 보십시오. 다 울면서 기도했던 자들은 다 하나님의 은혜를 입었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너의 기도를 들었고 너의 눈물을 보았노라. 내가 너를 낫게 하리니. 두 눈을 똑똑히 뜨고 성경을 보시길 바랍니다. 말씀을 알기를 원합니다. 제발 우리의 신앙을 상상하거나 인간의 지식으로 논리로 말하지 마시고 말씀 그대로 알자고. 여러분, 하나님이 뭐라고 해요? 히스기야야, 내가 너의 기도를 들었구나. 너의 눈물도 보았노라. 눈물의 기도는 반드시 역전되게 한다.